안녕하세요. 아라로입니다. 이번에는 테슬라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트럼프 이제 도지 장관 그런 이슈로 12월 달에 많이 오르고 나서 비트코인처럼 빠르게 내려갔어요. 빠르게 내려갔는데 저번 영상에서 언급했을 때는 이 정도였는데 지금 더 빠지긴 했어요. 그래서 이 지금 자리 고점에서 찍었을 때 55% 정도 빠졌는데 이 종목의 이제 역사를 한번 봅시다. 한 번에 떨어졌을 때 얼마만큼의 폭으로 떨어졌었는지. 우선 여기 구간은 보통 40% 정도 2012년, 그리고 다음 층 박스권 2014년부터 2018년 자리에서 보면은 여기는 49%, 여기는 52%, 그리고 여기 코로나 구간은 62% 정도 빠졌어요. 그리고 여기 하락장 때, 이제 증시 하락장 때 66% 빠지고, 그리고 이제 여기 횡보 구간에서 점차적으로 우상향하는 구간 52%, 그리고 이번에 54% 정도 빠졌는데 제가 누누이 말했었다시피 시즌 종료 아닙니다. 지금 이렇게 빠질 자리가 아니에요. 전체적으로 버블 한번 남아있다. 그래서 지금 52% 빠져있기 때문에 보시다시피 10년, 20년 된 이런 흐름에서 많이 빠졌을 때 여기 구간이 66% 빠졌고 여기가 60% 코로나 때 빠졌는데 보통은 4, 50%에서 이 하락이 마감이 되더라. 그리고 지금은 여기 그 하락장이 아니기 때문에 점차적으로 우상향하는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 60%만큼의 하락은 나오지 않을 거다. 그리고 이제 여기부터가 이제 횡보 구간이었기 때문에 보시면은 여기서 이제 피보나치로 비율 한번 봅시다. 0.812, 그리고 여기서도 지금 0.778이죠. 그래서 많이 내려가봤자 204달러거나 진짜 많이 떨어져봤자 180달러 정도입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구간이 이제 바닥이거나 무릎이겠죠. 근데 여기 구간에서 이제 이 마디랑 이 마디가 어느 정도는 비슷하게 나왔다고 봐요. 근데 여기 구간에서 너무 빠르게 뺐죠. 그래서 이게 바로 가기보다는 이런 횡보 구간이 필요하다 라는 거죠. 그래서 이것 또한 제가 봤을 때는 이 정도까지는 아니고 한 하반기 때부터 좀 강하게 치고 올라갈 것 같다라고 보입니다. 하반기 정도? 그래서 이렇게 1, 2층 횡보 이후에 이런 밥그릇 모양으로 이렇게 추세를 만들어줄 것 같다. 그래서 이 세력들이 좀 3이라는 숫자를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3세판으로 하나의 상승 파동이 남아있다. 그래서 한 700달러 정도까지는 찍고 나서 이제 여기서부터 뭔 이슈 터트려서 쭉 하락 추세로 만들지 않을까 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이런 추세가 이제 나중에는 깨질 것 같다 라고 보이거든요. 그래서 뭐 이렇게 긴 추세 있죠. 이런 라인 찍으러 갈 것 같다, 나중에. 그래서 지금 테슬라는 많이 내려가봤자 11% 정도고, 지금 고점까지 탈환하기에는 113% 정도가 올라야 되는 자리다. 네, 그리고 나스닥도 지금 많이 빠졌어요. 저는 거의 다 내려왔다라고 보고 이런 구간에서 반등이 나올 거다. 이런 흐름으로 갈 것 같아요. 다시. 네, 딱, 네, 다 말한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런 라인이 결계입니다. 다른 공간이에요. 이런 자리 안 깬다, 보통. 여기서 지지 못 받다가 지지 받고 빵 쏴주죠. 그러면은 여기 또 지지받고 갑니다. 아직 사이클의 진행 과정이기 때문에 지지받고 갈 거다. 네, 이상입니다.